어, 너 좀 사과같이 생겼다 생각해보니까.
저요?
어.
어, 닮아.
어디? 뭐야?
하나, 둘, 셋. 잘 먹겠나?
무슨 게임 같은 거 할까?
부장님이 말씀하신 반전이 있었을까요?
어디 배신이
배신이 있었는지 완전 배신?
반전, 배신.
왜 거기서? 그게 궁금하긴 하네요.
있을 수도 네, 있지 않을까.
뭐, 음, 없지 않아.
지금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그래요.
뭐 이렇게 되는 커플도 있는 것 같은데 솔직히 아직까지는 뭔가가 딱 이런
음.
맞아.
커플들이 없기 때문에.
맞아요.
네.
여기에서 핵심은 술이네요.
맞아요. 이제 이제부터가 시작인 것 같아요.
네, 술이 본심을 끄집어내는 거죠.
음. 그렇죠, 그렇죠.
네.
진실일 수도 있고 아니면 페이크일 수도 있고.
맞아요.
바로 볼까요?
바로 보시죠.
오케이.
지금 뭐 하지?
이거는 생각 많이 굴리면 안 돼. 그냥 탁 나왔을 때 우리도 바로 선택을 해야지. 그게 딱 재밌는 것 같아.
제일 인기가 많을 것 같은 사람.
이성한테?
어, 이성한테.
이거 쉽지 않은데?
약간, 약간 이게.
아, 근데 받은 사람 기분 좋겠다. 이거 기분 좋게 할 수 있겠다.
어, 기분, 기분 좋게 하는 거야.
설거지해도 기분 좋은.
이성을 지목하면
이성을 지목하자.
어, 잠깐 잠깐만 좀만 생각해보자. 음.
오.
이 형 진심인데?
하시죠.
이거 직감적으로 가는 거 아니었어?
나는 이런 파악을 하는 거에 약간 그게 있어.
하나,
둘, 셋.
음. 음. 오. 기분이다! <laughs> 내가 설거지한다!
누나 몇 표예요? 세 표?
몰빵인데?
몰빵?
몰빵이요.
와, 누나. 근데 누나는 뭐 예- 예뻐서.
고맙다. 성재야, 서울 가서 연락해.
네.
사랑 씨 괜찮다. 음, 어우, 아니 예쁜데 성격까지 저러면.
근데 다들 아는 거지 또.
그러니까 아, 본인도 알고 있어. 음. 아, 이러면 내가 설거지한다. 오, 너무 새침한데 너무 러블리하다.
예쁘다 진짜.
음.
근데 근데 사랑 씨한테 어떻게 다 이게 꽂히네요.
아, 일단 예쁘잖아요.
아, 예뻐서.
보는 눈은 보는 눈은 평등하다.
아,
음, 음.
여기서 가장 이성을 잘 다룰 것 같은 사람.
야, 이건 장점인 것 같은데 약간?
잘 다룬다.
이성을 잘 다룬다고? 뭔, 뭔 뜻이지? 아, 주도권을 갖는다.
그러면 이, 이걸로 할게요. 그럼 가스라이팅을 제일 잘할 것 같은 사람.
여기서 사람을 제일 그 여, 이성을 가스라이팅을 잘할 것 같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너는 나를 사랑하니까 내가 만족할 만한 행동을 해야 돼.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계속 주입을 해주는 거지.
아, 이게 안 좋은 거네.
아, 가스라이팅 한다.
이성이어야 되나? 이성이어야 돼?
이성, 남성 그러면 각자.
오케이.
찍기.
아, 아.
아, 가스. 어, 이거 좀 어렵다.
합시다.
하나,
둘, 셋.
뭐야?
아 나도 이거 형이야.
아니 이성은 아니, 동성은 어.
아, 동성이야? 이성이야?
나, 나 찍은 거야?
<laughs> 너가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하면 남자친구가 어? 그래? 그런가? 이러면서 그냥 넘어갈 것 같아.
아, 그럴 것 같아가지고.
응. 그러니까 너가 의도하지 않아도 웃으면서 하면 어? 내가 잘못했나 이런 식으로 넘어갈 것 같아. 근데 확실한 거는 여덟 명이 모였는데 다 캐릭터가 확실해.
어, 말해주시면 안 돼요? 말해, 말해주면 안 돼?
아, 진짜?
그래. 근호가 생각하는 각자의 캐릭터.
형이 생각하는 각자의 캐릭터.
어, 돌아가면서 한 번씩 얘기하자.
아 좋다.
그러니까 뭔가 확정 짓기보다는 그룹이 모이면은 비슷한 성격이 있고 하잖아.
누나 천천히 드세요.
근데 다 개개인별로 그 성격이 있어. 그런 느낌이?
이 분위기 뭐죠?
뭐야?
갑자기? 난데없이?
갑자기 왜 정아윤 씨를 걱정을 합니까?
어, 그거 잘 모르겠는데 계속 쳐다보더라고요.
네.
아, 진짜? 나
어, 술 먹을 때
씨가?
못 봤다.
어, 계속 쳐다보더라고요.
잠실잠실 커플이죠?
네, 잠실 커플.
그러니까요.
뭐지?
정윤 씨랑 뭔가 좀 있었었는데
아윤 씨도 토끼 눈이야, 왜?
어, 많이 당황스럽네.
이러면서.
네가 나를?
오케이, 그러면 한마디 한 줄로 딱 정의해줘. 한 번씩 돌아가면서.
민성 오빠. 저 그 저거죠.
술?
네.
말해보세요.
아, 근데 이거는 그냥 개인적인 견해니까.
어렵다. 개인적인
그냥 깔끔하게 그냥 누, 뭐 뭐가 뭐 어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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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하게.
어, 홍진이는 되게 순박해. 순박한 느낌이 보여.
누구 누구?
시골에서 갓 올라온.
오케이, 그리고
민서, 민서이는 되게 밝아. 그 다음에 유리는 외유내강 같은 스타일이야.
외유내강.
어려운 말인데? 무슨 뜻이지?
약간 겉으로, 겉으로도 되게 밝고 근데 속이 되게 단단할 것 같아. 어.
어, 형 왜 이렇게 멋있는 말만 해요. 비교되게. 아, 왜 이렇게 멋있는 말만 해요, 형.
형은 되게 근엄해요.
아, 근엄?
엄근진?
정윤이는 되게 시크해. 정윤이랑 얘기 많이 안 해봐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되게 뭔가 무게가 있고 되게 시크해. 작은데 풍기는 아우라가 딱 있어. 그 다음에 누나는 뭔가 화사해. 처음 봤을 때는 뭔가 움츠려져 있었는데 얘기하면 뭔가 꽃이 딱 피는 느낌으로 약간 화사한 느낌.
아, 형 왜 이렇게 예뻐? 뭐 이렇게 멋있게 얘기해요, 형.
너 문과야?
세상에 꽃이 폈대.
말을 진짜.
어, 예쁘게 하네. 세상에.
오!
저 표현 보소.
와우.
저 어쩔 어쩔.
와, 저건 찐이다.
오.
네, 저건 찐이에요.
이미 사랑 씨가 근호 씨가 얘기할 때 눈에서 이미 하트가 뻥뻥 나갔어.
네.
그래서 굉장히 흐뭇했는데.
아니, 표현력이 무슨.
표현이 어떻게, 야.
그런 느낌으로.
근호 씨 눈에는 사랑 씨가 그냥 꽃인 거야.
어. 맞아, 맞아, 맞아.
이 설렘 뭐지? 왜 내가 설레는 거야? 어, 어떡해.
비유를 너무 잘해.
그다음에 처음에는 되게 도도한 줄 알았다? 되게 도도한 느낌이 되게 강했는데 생각이 깊어. 무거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발랄해. 밝은 그런 면이 있어. 그렇게 해서 조금 다 다르더라고. 내가 느끼기엔.
근데 비슷하다 다 느낌.
그러니까 눈, 느, 느끼는 게 거의 비슷하네.
근데 유리한테 물어보고 싶은 게 사람들이 다 밝다고 해주잖아. 그런 것 때문에 스트레스도 많이 받을 것 같아. 약간
본인 나름대로 참는.
사람들이 밝다가 밝다니까 어, 난 진짜 밝아야 되는 사람인가 이런 것.
열심히 뭐든 열심히 하려고 하고, 그러다가 지치면은 그냥 일주일 동안 그냥 아예 확 쉬어버리고 약간 그런 느낌?
어, 열심히 해야 될 거고. 그리고 힘든 거 사람들한테 잘 얘기도 못 할 것 같고.
안 하려고 하고.
어.
민성이는 어... 제일 뭔가 가벼워 보이잖아, 얘 보이기에는. 근데 얘가 제일 생각이 많은 것 같아. 아. 자기가 말해놓고 아, 이 말은 괜찮았는지. 얘가 생각보다 여리겠구나.
아니 이거 없구나.
이거 하나 하고 치울까요?
응, 그래 그래.
아, 이제 아직 술 많이 남았어.
정리하는 시간이 좀 걸리니까.
좀 치워놓고 좀 앉아서 얘기를 할게.
그래 그래 그래.
지금부터 네 번째 데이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정해진 장소에 가셔서 데이트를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출발.
가자. 누나 겉옷만 챙겨갖고 갈게.
네.
우리 셋이 대화하면 되겠다.
아, 나는 길동물 별로 안 좋아해.
아, 진짜?
<laughs> 아, 나는 동물 별로 안 좋아해.
아, 동물 안 좋아해?
어.
나도 고양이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뭐랑 뭐라 하지? 길고양이들은 좋아해.
음, 불쌍하긴 해.
불쌍하잖아, 뭔가. 응. 어, 오빠는 누가 제일 마음에 들어?
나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 다 얘기를 많이 해본 것도 아니고. 근데 그래도 사랑이 누나가 제일 편한 것 같아.
음, 같이 있을 때?
어.
어. 그럼 보통 약간 연상 좋아하나, 오빠?
좀 기대, 기대고 싶은 그런 것도 있고.
어, 약간 오, 오빠가 좀 휘둘러줘야 될 것 같은 그런.
어. 너는?
나? 성민이가 제일 편했어, 얘기했을 때.
어.
동갑이니까 아무래도 뭔가 그냥 서스름 없이 그냥 막 얘기할 수 있고.
그게 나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너가 편한 사람?
음.
얘기가 이제 티키타카가 맞는 사람이 어느 정도 있잖아.
음. 뭔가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이 좋거든. 뭔가 이 사람이랑 대화할 때 이 주제가 끝나면 대화가 끊길 것 같은데 이게 있잖아.
응. 어, 무슨, 무슨 얘기를 해야 되지 그거가.
어. 어, 그래서 아, 다음 얘기를 뭐 하지?
어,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사람들 있잖아.
응,
같이 있을 때. 아, 편하진 않다는 거잖아. 오빠도 뭐 그렇게 느끼잖아.
음, 음, 그래서 뭐 해야 되지?
아, 이 사람이랑 이제 주제가 끝나간다. 이제 어, 무슨 얘기를 이제 꺼내지?
그러면은 어색한 미소를 한번 이렇게 보내고 얘기를 좀 만들어내야 되고 어 약간 이렇게 얘기하니까 편하다.
약간 <laughs> 다음 얘기 이제 어, 아무거나 이렇게 딱 던지면
아까는 서로 모르니까 이거는 소개팅이니까 어떻게든 얘기를 해야 돼 이런 것 때문에 부담이 있었는데 지금 우리 마지막 얘기하는 거니까 서로 이제 알 만큼 알고 편하게 얘기하니까 어, 좀 좋네.
응. <laughs> 응. 그치, 아까 게임도 하면서 응. 들어갈까?
어, 들어갈까? 좋다.
응.
그럼 성민이랑 얘기 많이 해봐.
여기서 보니까 근호 씨가 참 모든 사람들과 잘 아우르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 왠지 이렇게 금며든다 이런 느낌?
어.
막 이렇게 점점 스며드는 매력이 있네.
그냥 금며들고 싶어요, 저도.
그런데
그러니까 서글서글해서 그런 One pick, one pick.
역시 one pick은 안 바뀌는군요.
제 one pick이었습니다.
어, 그럼
너는 이렇게 지내보니까 아, 여자들끼리 그런 말 안 했다 그러잖아.
음. 여자들끼리 안 했어.
그나마 좀 그런 게 좀 생긴 것 같아, 넌?
어, 생겼어.
음.
오빠는 제일 낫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바뀐 사람이 있어?
음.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아까 애들이랑 있을 때 이런 말 했는데 괜히 설레고 두근대거나 아니면 어, 누가 그 사람은 낫네 뭐 이런 생각이 들잖아. 아, 근데 좀 내가 늙었나 약간 이런 생각도 들고.
아니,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을 수도 있는 거 아닐까? 그냥 오빠가 봤을 때 오빠
근데 이거는 상대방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나의 그런 것 같아.
음.
지금 너가 스물여섯이지.
음.
막 그런 거 하잖아. 어, 내가 뭘 하고 싶지 막 이런 거를 이십 대 초중반에 계속 하잖아.
그치.
나는 그게 한 번도 고민해 본 적이 없었거든.
헉, 그냥 직진?
어릴, 어릴 때는 가수하고 싶고 그 다음에는 트레이너 하면서 대회 같은 거 나가고 싶고 이랬는데 근데 오히려 지금은 좀 그게 사라졌어.
음. 음.
그래서 지금 오히려 좀 개인적으로는 공허하고 뭘 목표로 살아야 되나 약간 이런 시기긴 해.
아, 공허해. 음.
그래서 이런 것도 해볼까 해보고 한 거고 막 그런 시기지.
음. 그래도 멋있다. 되게 도전하는 정신이 있네.
그, 아, 너도 자상한 스타일 좋아한다 그랬지?
네.
자상한 스타일 좋아하고.
그냥 말 되게 예쁘게 해주고 그냥 말 한마디 한마디에도 막 어, 뭐 이렇게 예쁘게 해주는 사람 있잖아.
음. 음.
아, 나 오늘 진짜 너무 힘들었어 이러면 아, 막 힘들었구나, 많이 힘들었겠다, 뭐 고생했어 이렇게 말해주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아, 뭐가 그러, 뭐가 힘들었는데 뭐 왜 그렇게 힘들었는데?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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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고 물어보는 사람도 있잖아요.
음. 음. 약간 나는 이런 거는 말투는 이쁜데 말투는 이쁘고 말 언어 선택은 괜찮은데 하, 내가 잘 들어줬었나 뭐 이런 생각을 반성하게 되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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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중요한 것 같아. 뭐 왜, 왜 힘든데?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 좀 내 얘기를 더 안 하게 되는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음.
두 분은 공통 관심사도 없고 일단 대화가 겉도네요.
네. 음, 그러니까요.
저기는 확실히 X입니다.
네.
아니라고 봅니다. 음.
그냥 저게 궁금한 게 누가 각자 최종 선택을 할까?
아.
<laughs> 그것만 그냥 궁금한 것 같네요.
본인들 one pick이 누군지.
두 분, 두 분은 이제 관심이 없는 거고.
그런 것 같네요.
관심이 없고.
음.
여기 와서 그러니까 솔직히 어, 저 우리가 일 박 이 일이잖아요, 누나. 그래서 어떻게 사람을 하루만 보고 어떻게 다, 다 알아.
아, 그럼.
근데 어쨌든 간에 내일 최종 선택이라는 게 사실 있잖아요. 그래서 나는 그것도 너무 궁금해요. 사람들이 얘기 들어보면 다 관심이 전혀 없어 보이거든.
음.
나는 누나 생각도 좀 궁금해가지고.
나?
음.
글쎄, 나...
그러니까 나는 음.
나는 두 명이야.
어, 와, 의외다. 난 누나 전혀 관심도 없을 줄 알았는데.
어.
근데 누, 누나도 내 내가 이상형 아까 딱 누구, 누군지 보이지 않아요?
종인이?
어.
음.
어.
나는, 나는 이- 대충, 음,
음, 나는 정인이 무조건 뽑을 것 같아요. 음.
음.
나는 그런 스타일 너무 좋아해가지고. 근데 누나 의외다. 근데 나는 누나 얘기하는 스타일 딱 들어봐도 딱 그 두 명이 누군지 딱 봐도 보여.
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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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나 궁금한 게 하나 더 있어. 누나는 누구 뽑을 거예요? 아니 너무 너무 직설적인가?
나 누구 뽑을 거냐고? 나도 약간 사람 좀 오래 보는 편이어가지고, 어, 조금 푸시를 하는 사람한테 할 것 같긴 해.
음, 음. 아니 여자들은 관심을 이렇게 좀 한마디 더 던져줘 그런 사람한테 더 관심이 가는구나.
그치, 더 챙겨주고, 뭐, 그런 사람한테 조금 더 호감이 가겠지.
어떡하나 나 말 한마디도 안 했는데.
그러니까.
나는 오히려 제 성격이 뭐, 뭐냐면은 관심 있는 사람한테 오히려 말을 좀 못 걸어 못, 못해요.
못하고.
아, 나 아까 낮에 요리할 때는 많이 같이 옆에서 요리 같이 했어요.
응, 응. 아, 그랬어?
아까 그때 밥 당번 했을 때 나랑 같이 계속 복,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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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응. 그니까 같이 있었잖아. 어, 닭갈비 볶고 네가 하고.
아, 그때 되게 좋았거든요. <laughs> 응.
좋았어? 그때 얘기 좀 많이 하지.
그때 얘기 많이, 그때만 좀 하고 데이트까지 하고 그때 이후로 말 한마디도 안 해요.
얘기했어? 어, 말 못했어?
저는 솔직하고 털털하고 그런 사람을 좀 좋아하다 보니까 그래서 어, 괜찮구나, 괜찮구나 이런 생각 들었고.
어, 너 완전 확고하구나. 딱 첫 그거 할 때부터 마음을 간 거야?
예, 전, 어, 저는 네, 전, 전, 저는 한결같았어요. 지금까지 마음이 한 번도 변한 적이 없어요. 최종 선택 여기서 무조건 뽑아야 된다.
음,
저는 뽑을 것 같아요. 저는 그래요.
그래. 확실하게 알았어.
음, 난, 난 그럴 것 같아요.
어, 난 사랑 씨한테는 한 명일 줄 알았더니 두 명?
누구지? 근호 씨, 근호 씨랑 누구지?
그러니까요.
제 예상에는 그 얘기가 되게 잘 통했던 성윤 씨가 아닐까.
네.
어, 왜냐면 그때 대화할 때 너무 편안했었거든, 두
맞아요. 근데
맞아, 맞아, 맞아.
분이서.
그거는 있어요.
공통 관심사도 많았고 공감되는 부분도 많아서 되게 편안했던 것 같아요.
일단 뭐 잠실 커플은 탄생했네요.
뭐 예상이 빗나가진 않네요. 좀
네.
역시 역시.
재미가 없긴 한데 그래도 괜찮다.
근데 아까 너가 딱 그런 얘기를 했을 때 딱 꽂히더라고. 그래서 나에 대해서 내 진짜 오래된 친구들만 알 수 있는 거를 처음 보고서 이런 얘기를 했던 사람이 아니 너가 처음인 거야.
어, 민성이는 어, 제일 뭔가 가벼워 보이잖아, 얘 보이기에는. 근데 얘가 제일 생각이 많은 것 같아.
아.
자기가 말해놓고 아, 이 말은 괜찮았는지. 얘가 생각보다 여리겠구나.
그래서 와, 오늘 어떻게 하지? 쟤는 신기가 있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은 건가? 노트를 펴야 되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그래서 너가 막 이 사람 저 사람 찝으면서 이야기를 할 때 보면은 아, 그래도 이 사람은 이렇게 보인다라는 생각을 혼자서 하고 있었다는 걸 딱 보고서 아, 생각이 깊은 그런 친구고 사람을 그냥 볼 줄 아는구나.
그러니까
그냥 겉보기만 보는 사람은 아니고 이 사람은 왜 그럴까?
음, 음.
라는 나 스스로의 물음표를 가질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딱 느끼고 나서 이 다음에 너랑 이야기할 시간이 나는 너무 기다려졌어.
음. 음. 음.
처음에 궁금한 감정에서 이제는 그 기- 궁금한 걸 떠나서 너무 기다려지는 거야.
어,
너의 이야기도 조금은 들어보고 싶고 동갑이잖아, 특히나.
그치.
같은 그걸 느끼고 있으니까 오히려 너가 조금 더 되게 웃긴 얘기인데 대견스럽고 어른스럽다는 느낌을 딱 들었어.
음.
빼빼로 먹을래?
나 아직 먹고 계속 먹고 있었어.
어, 잘 먹는 것 같더라. 너는 어땠어, 오늘 하루가?
어, 나름 재밌었어.
재밌었어?
어.
너무 다행이다.
그 첫인상이랑 사람들이 다 다르고, 음.
음,
그런 것도 되게 신기하고,
맞아. 난 솔직히 조금 단순하거든.
음. 나, 나도 좀 단순해. 응.
그냥 보여지는 게 거의 다라고 보면 돼. 근데 너는 그 모든 것들을 파악을 했다는 것 자체에서 아, 진짜 솔직히 놀랐어.
음.
아니, 그렇게 알만한 사람들이 많이 없어.
음.
응. 그러니까 힘든 거를 숨기려고 한다, 애써 괜찮은 척 한다 라는 이야기를 정말 오래된 친구들만 알거든.
음. 그냥 느낌 그대로, 아, 제가 그냥 그렇구나. 어.
음,
너 어디서 왔어?
나 인천 부평에서 왔어.
음.
너 서울에서 왔다 했잖아.
어, 나는 출발은 서울에서 왔지.
그럼 지금도 서울에 살고 있고.
어, 사는 거는 지금 대구에서 살고 있거든? 왔다 갔다 하고 있어. 격주로. 응.
서울 왔다 갔다 하는 거 진짜 쉽지 않은 일인데 그럼 오늘도
근데 월세나 그거나 비슷하고, 정신적인 거는 내가 그게 훨씬 더 편하고, 음.
그게 가장 중요해.
그리고 한 번 올라와서 그냥 차라리 일주일 동안 그냥 친구 집에 있거나 그냥 호텔 잡는 게 약간 호캉스 느낌도 나고 약간 살짝 어, 여행의 느낌도 나면서 어, 그리고 많이 움직이니까 운동도 저절로 되지?
음, 힐링한다는.
어, 나쁘지 않아.
너무 말랐어. 자기 관리 진짜 잘하는 것 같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어.
너 자기 관리 요즘 못해. 아, 진짜 신기하다. 너는 진짜 아윤이는 뭔가 비슷한 성향이 진짜 많은 것 같아.
음.
어. 오히려 너는 이제 조금 극도한 도달한 그런 느낌이 조금 들어.
야, 나도 한참 멀었어. 모자라.
음, 근데 그만큼 그렇겠지만 너도 사람에 대한 상처는 많다.
음. 그럴 수 있지.
맞아. 막잔해.
저희 이따
위하여.
볼까요?
아이고, 우리 민성 씨 취기가 많이 오르셨는데.
아니 근데 민성 씨가
진심이 느껴져.
응, 응,
음.
<laughs> 근데 민성 씨가 아윤 아윤 씨 맞나?
음.
응.
어, 어, 어.
아윤 씨 옆에 있으니까 조금 남자 같다.
어,
멋있어요. 좀 괜찮은 것 같아.
아, 텐션도 좀 다운된 것 같아. 왜냐면 본인을 알아봐 줬잖아. 그 사람은 이미 이제 해제된, 무장 해제된 거야.
음, 어,
어, 그러고 보니까,
녹아든 거지.
음, 음, 음.
음.
지금 네 커플 다 한 번씩 다 데이트한 거죠?
그렇죠, 그렇죠.
어, 이제 그럼 데이트 끝인가?
이제, 어, 이제 최종
최종만
최종 선택 이제 다음 날 최종 선택만 이제 남은 거죠.
어머, 어떡해.
<laughs> 보이는 커플들도 있는데 아직까지 좀
음.
미묘하죠.
네, 좀 미묘한 커플들도 있고
음, 음. 이분들 역시 밤이 길겠네요. 음. 다음 편 완전 기대되는데요.
완전 기대됩니다.
네.
네.
생머리랑 화장한 거랑 티가 안 난다.
그래?
응.
남자들이 먼저 가 있고 여자들이, 아니, 그러니까 원래 아니면 여자들이 들어가고 남자들이 갈까?
어, 편한 대로 해. 우린 그냥 갈게. 민성 가자.
가시죠, 저희도.
나는 일찍 왔잖아.
응, 응, 응.
나도 딱 삼색을 했지. 누나가 딱 걸어왔을 때, 와, 이 누나 되게 뭔가 고급스럽다 생각이 딱 들었어.
응, 응.
아, 일 박 이 일 너무 즐거웠어. 어제 술 먹을 때 제일 재밌었어.
맞아.
저, 저.
나 손 닦자는 줄 알고.
아.
처음에도 그랬고 인터뷰할 때도 인터뷰할 때도 그랬고 최종 선택 누가 할 거예요? 저 정윤이 할 것 같은데 이 번, 이 번이요. 난 계속 그랬지.
Another guy looking for the perfect lover, the kind of love you only see in another. I wasn't waiting for sunshine and unicorn.